네, 안녕하세요. 시골개티비입니다. 오늘은 애들 특식으로 닭고기 이제 생닭 한번 줘보려고 하거든요. 네, 냄새 맡는 건지 엄청 지금 흥분했어요. 뜯어서 한번 줘, 줘보겠습니다. 네, 우선 닭다리 깔끔하게 돼 있진 않네요, 손질이. 일단 명월이, 명월이부터 하나. 예, 이게 처음 주는 거거든요, 생닭. 아이, 잘 안 잘려지네. 제가 부득이하게 옷을 버리면 안 돼갖고 밖에서 줍니다. 호야도 하나 줬습니다. 예, 아주 빠드득 빠드득 잘 먹고 있어요. 뭐 닭을 주면 안 되네 뭐 되네 말이 많은데 이게 닭을 주면 좋은 것 같아요. 뼈, 뼈째. 예, 또 명월이 한번 또 줘볼게요. 예, 애들 너무 좋아하네. 잠깐만요. 예, 제 손까지 먹어버릴 기세입니다. 호야는 아직 다 못 먹었네요. 그냥 명월이 하나 더 줘야겠다. 자. 네, 호야도 아주 빠드득 빠드득 잘 먹고 있습니다. 호야가 오래 걸리네. 똑같이 줘야 되는데 조금만 기다렸다 주겠습니다. 저기 호야 빨리 먹어. 그래야 주지. 명월이 기다려. 응? 이거 내 손이야, 내 손. 안 주니까 내 손까지 먹으려고 그래요. 어이, 호야 먹을 때까지 기다리자. 네, 드디어 호야가 다 먹은 것 같습니다. 호야는 이렇게 좀 슬라이스가 잘 안 쳐져 있어갖고 호야 하나 주고 우리 명월이도 하나 주고. 아무래도 지금 명월이는 이빨이 새로 다 났고요. 호야도 아마 이빨을 다 빠지고 났을 것 같기도 한데 아직 하여튼 명월이보다 먹는 게 느리네요. 아직 조금 한 삼 개월 느려서 그런가? 네, 명월이는 쬐끄만 거 줘서 거의 다 먹은 것 같고 호야는 아직 조금 큰 거 줘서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명월이 하나 더 주고요. 아우, 잘 먹어요 아주.
호야도 다 먹었고, 네, 지금 준 거는 모르겠네. 이게 정확하게 부위를 모르겠어요. 하여튼 뼈가 다 많은 겁니다. 이거 동네 저기 슈퍼에 딸린 정육점에서 칠천 원 주고 산 목우천 닭고기인데 볶음탕용이라고 돼 있네요. 나도 못 먹는 걸 개들이 더 잘 먹고 있습니다. 아우, 잘 먹어요. 명월이 다 먹었고요. 명월이 이거는 날개 같네. 날개 먹어라. 뭐 껍질을 빼서 줘야 되네, 뭐 한번 데쳐줘야 하네, 뭐 말이 많은데 그냥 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건 가슴살 같고요. 명월이도 빨리 달라고 난립니다. 자, 뼈 따고. 어, 호야 다 먹었습니다. 자, 가슴살. 네, 대충 보면 고기가 한 절반은 넘게 먹었어요. 지금 미리미리 뜯어놔야지. 아유, 칼 좀 제대로 하지. 안 뜯어졌어. 아, 명월이 자, 손가락 먹으면 안 돼. 네, 호야도 하나 다 먹었고요. 네, 오늘은 먹방 영상이 조금 깁니다. 네. 호야도 다 먹었고, 호야 먹어. 호야도 날개 하나 먹었습니다. 야, 이게 익힌 뼈는 주면 안 되는데 생뼈는 줘도 된대요. 호야 아주 잘 먹어요. 자, 호야 자. 네, 이제 몇 덩이 안 남았습니다. 한 대여섯 덩이? 호야 자. 날이 점점 어두워져 가지고 좀 어둡네요. 자, 아, 명월이 빠르게 잘 먹네요 진짜. 호야 너 빨리 먹어. 그래야 빨리 먹지. 응, 그거 나중에 먹고 이거 먹어. 네, 이제 마지막 한 덩인데 아무래도 명월이가 먹을 것 같습니다. 속도로 보니까.
자, 끝이다. 예, 다 먹었어요. 네, 이게 점점 찍다 보니까 어두워져갖고 잘 안 나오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